And the weigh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Though the world is shaking daily and my hope begins to fall, I lift my eyes to heaven's throne, where you still rule it all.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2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22절에서 27절은 새 예루살렘 성의 내부 모습과 그 성의 상태를 기술하고 있고, 22장 1절에서 5절은 새 에덴으로서의 새 예루살렘을 그리고 있습니다. 22절에서 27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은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의 외부에서 내부로 이동합니다. 일단 성 안에 성전 건물이 없는 것을 확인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독자들은 주 70년에 성전 멸망을 경험하였기에 성전 재건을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새 예루살렘에 성전이 없다고 했을 때 놀랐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새 예루살렘에 성전이 존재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새 예루살렘이 문자 그대로 어떤 건물이나 장소적인 개념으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성전이 없다기보다는 성전을 전혀 다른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은 없습니다. 예루살렘 자체가 다 성전이기에 특별한 공간 개념으로서의 성전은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성전이 되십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했던 성전은 없지만 하나님과 어린 양의 임재와 영광이 새 예루살렘에 가득 차 전체가 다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됩니다. 결국 하나님, 특히 그리스도가 성전이시기에 지상에서 보는 건물의 성전은 그림자에 불과하고 실상에 오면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참 성전으로 대체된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성전이 없다고 한 것은 당시 유대사의 성전 건축의 열망이 하나님의 구속사 경륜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소치임을 분명히 밝혀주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또한 이 성에는 해와 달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얼마나 찬란한지 더 이상 다른 빛이 소용없게 된 것입니다. 24절에 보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라고 합니다. 이것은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닐 정도로 새 예루살렘의 빛이 크고 찬란할 것임을 말합니다. 여기서 강조점은 단순히 유대민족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열국이 빛 가운데로 다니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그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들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영광 앞에 나와 회개하고 경배할 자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짐승의 세력을 따랐던 땅의 왕들에게도 구원의 길을 허락하기를 마지막까지 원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25절에서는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리라 합니다. 성문이 열리는 것은 아무나 자유롭게 언제든지 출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밤이 없다라는 것은 더 이상 죄와 그 죄의 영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이 항상 열려있기에 만국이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곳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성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27절에서는 새 예루살렘에 참여하지 못하는 자들의 속성과 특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들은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끝까지 어린 양의 길을 따르는 자들만 새 예루살렘의 축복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1절에서 5절은 새로운 에덴으로서의 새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22절에서 27절을 통해 새 예루살렘은 어린 양의 신부이자 지성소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새 예루살렘은 새로운 에덴의 은유로 그려집니다. 이전에는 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 예루살렘을 소개했다면 이 단락에서는 장소로서 새 예루살렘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주된 강조점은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의 회복을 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1절에서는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생명수 강은 생명을 공급해주는 큰 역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이미지로 그려지는 새 예루살렘은 풍성한 하늘 생명으로 가득 차고 고동치는 곳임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동산이라는 이미지는 2절에 나오는 생명나무로 극대화됩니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 문단은 에스겔 47장 12절에 강 좌우가에 각종 먹을 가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과 나무들을 12개의 나무로 숫자를 한정하여 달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결실의 지속성과 규칙성을 드러냅니다. 에스겔에서는 치유의 대상이 이스라엘로 제한되었지만 요한계시록 안에서는 만국이 치유받게 될 것임을 강조함으로써 그 범위가 전 우주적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런 면에서 새 예루살렘은 단순히 에덴의 회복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절에서 5절에 보면 그곳은 죄가 없는 곳이기에 다시는 저주가 없고 다시는 밤이 없다고 합니다. 등불의 햇빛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찬란한 빛을 비춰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21장 23절과 25절을 반복하는 내용으로 새 예루살렘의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빛이 되어 비춰서 항상 낮처럼 밝아지고 열왕들이 영광을 가지고 그곳으로 끊임없이 들어온 일이 쉽게 될 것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이 완성되는 나라입니다. 성전과 제사를 통하여 죄사함을 입었던 사람들은 이제 성전 대신 하나님을 친히 뵈었고 경배할 수 있게 됩니다. 어둠과 제약이 사라짐으로 성문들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들이 출입하여 섬기는 나라입니다. 범죄함을 잃었던 에덴의 모든 축복이 완성되는 나라입니다. 생명과 풍성함, 치유와 회복, 거룩한 얼굴을 보고 거룩한 이름을 부르는 거룩한 교제, 정의롭고 공평한 통치가 완성되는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완성을 향해 함께 나아가도록 교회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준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이 세상의 어둠 속에 길을 잇고 도시의 혼란과 아픔 속에 절망하며 하나님 나라가 너무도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도성은 빛으로, 생명으로, 정의로, 그리고 사랑으로 충만한 곳임을 믿습니다. 주님, 그 도성의 시민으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일상에서 누리며 공의를 행하고 상처받은 이웃을 위로하며 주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 이 땅의 교회가, 가정이, 공동체가 예루살렘의 도성의 예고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그 나라를 이끌어갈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